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환상에 갇혀있는 우리. 우리가 매일같이 살아가는 이 세상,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일상은 사실 우리가 만든 시스템에 의해 설계된 거대한 환상입니다. 이 시스템은 우리가 진실에 눈을 뜨지 못하도록 만들어졌고 대다수 사람들은 여기에 갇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 1%의 사람들만이 진정으로 이 환상을 벗어나 더 깊은 진실을 찾습니다. 2. 꿈을 죽이지 마세요. 우리가 내리는 결정, 행동, 심지어 감정까지도 이 시스템의 영향 아래 있습니다. 그 시스템은 우리가 그저 평범하게 살아가도록 만들고 무의식적으로 생존에 집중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모든 것이 변합니다. 더 이상 이 시스템의 통제 아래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꿈과 진정한 힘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3. 당신의 생각은 당신 것이 아닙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어디서 왔는지 말이죠. 우리가 가진 신념, 가치관, 심지어 의견까지도 사실은 사회, 미디어, 교육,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 의해 형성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스토리를 따라가고 있지만 그 스토리는 우리 자신이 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4. 소음을 잠재우고 진정한 자아를 찾다. 이 모든 소음을 잠재우고 나면 마침내 당신의 진정한 자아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외부의 영향에 휘둘리지 않고 진정한 자아와 다시 연결되면 모든 것이 명확해집니다. 당신의 행동과 결정은 더 이상 두려움이나 외부의 기대에서 비롯되지 않고 내면에서 우러나옵니다. 5. 시간은 환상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시간은 인간이 만든 개념이며 우리의 삶을 제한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가 선형적으로 이어진다고 믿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은 유연하고 그 비밀을 아는 사람들에게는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간을 직선으로 보는 것을 멈추고 이제는 유연한 도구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미래뿐만 아니라 과거도 바꿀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6. 모든 것은 주파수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느끼는 감정, 내리는 결정들은 모두 주파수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이 주파수는 현실의 모든 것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주파수의 존재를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 주파수를 통해 우리가 원하는 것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진동하고 있으며 올바른 주파수에 자신을 맞출 때 현실을 통제할 수 있게 됩니다. 7. 모든 것과 연결된 당신. 우리는 주변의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큰 비밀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모든 것, 사람, 사물, 사건과 하나로 묶여있는 에너지장의 일부입니다. 이 에너지장에 조율되면 당신의 꿈과 목표는 이미 이 안에 존재하며 그것을 현실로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8. 현실은 유연하다. 당신의 생각, 감정, 의도는 이 에너지장의 파동을 일으켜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이 장에 존재하고 있으며 우리는 그저 그 진동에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이 진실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현실을 자유롭게 창조할 수 있으며 그 힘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습니다. 9. 통제된 잠재력에서 벗어나기. 우리는 태어난 순간부터 우리의 잠재력이 억제되고 있습니다. 교육 시스템, 미디어, 소셜미디어 모두 우리의 의식을 낮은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에서 깨어나 더 높은 자아와 연결되면 모든 것이 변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사회가 정해놓은 한계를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창조할 수 있게 됩니다. 10. 당신은 자유로워질 준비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더 큰 무언가를 위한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주변의 모든 것은 당신을 제한된 버전의 자신으로 머물게 하려 하지만 이제는 그 제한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아로 살아갈 시간입니다. 당신은 이미 무한한 에너지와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 진실을 깨닫는 순간 더 이상 세상의 규칙에 얽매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환상에서 깨어나고 진정한 자아를 찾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